아프리카 TV입니다. 아프리카 TV는 뭐 요새 1인 미디어 시대이기 때문에 뭐 대부분 많이들 알고 계신데 아프리카 TV가 왜 이 시점에 위기의 종목이냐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일단 주가 흐름을 좀 보겠습니다.
네.
아프리카 TV 같은 경우 올해 시장이 불안해 뭐네 해도 굉장히 주가가 잘 올라갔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56,000 지난 7월 13일 고점을 좀 이루었었고 저점 2018년 2월 6일인데 18,750원 대비 거의 3배 이상의 주가가 올라갔습니다.
네.
그러니까 좀 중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런 종목들은 저점 또는 뭐 소위 말해서 뭐 무릎에서만 샀어도 꽤 이익을 좀 낼 구간이고, 지금이 제가 봤을 때는 한 어깨 정도는 되지 않았을까. 고점을 한번 두 번 정도 55,000원 이상 후반에서 두 번 정도 고점을 충분히 확인을 좀 해준 상황들이기 때문에 지금쯤은 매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2분기 실적이 또 발표가 됐습니다. 2분기 실적이 발표가 되고 나서 어제 주가가 대량 거래와 함께 또 하락하는 모습을 좀 나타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실적도 나왔고 재료적인 부분도 좀 많이 노출이 됐기 때문에 제가 아프리카 TV는 매도를 해야 되지 않나 그런 측면에서 말씀을 드리겠고, 아프리카 TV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그 정부에서 법령과 관련된 규제 부분에 있어가지고 약간의 걸림돌이 몇 개 있습니다. 현재 지난번 나온 내용 중에 하나가 보건복지부에서 먹방과 관련된 규제를 좀 언급을 한 부분들이 있고, 네,
이제 무슨 낙으로 사나요? 사실 그 먹방 보는 재미가 얼마나 좋은데요.
굉장히 그런 먹방을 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게 혹시라도 규제화되기 시작하면 이제 아무래도 아프리카 TV의 그 매출에 조금 타격이 있지 않을까 예상을 좀 해볼 수 있는 부분들이고, 지금 공정거래위원회에서는 전자상거래에서 별풍선, 청약철회 등 소비자 보호에 대한 어떤 책임을 좀 중점적으로 점검을 하겠다.
네.
그러니까 아프리카 TV를 조금 아마 대상으로 해가지고 이런 부분들을 체크를 좀 하지 않을까, 그런 측면에서는 지금 아무래도 이게 직접적 영향을 미친다, 간접적 영향을 미친다 이런 것보다는 시장 같은 경우는 투자 심리에 약간 악화를 줄 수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충분히 조금 이익을 내실 수 있는 구간들이었다라고 판단했을 때는 매도를 해가지고 이익을 안전하게 수취해가지고 다른 종목으로 대체하자, 이런 의견을 드립니다.
네, 사실 최근까지만 해도 아프리카TV의 주가 흐름이 굉장히 좋을 때 정말 앞으로도 유망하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었는데 어느새 이렇게 정부의 규제도 나왔고요. 위기의 종목으로 이름을 올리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좀 변화하는 시장 속에서 이제는 포트폴리오에서 좀 제외시키는 종목으로 아프리카TV 언급을 해드렸으니까요. 좀 매도 전략 잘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아프리카TV를 뺀다면 이제 대체할 유망주 어떤 걸로 하면 좋을까요?
네, 제가 이제 말씀드릴 종목은 이제 펄어비스라는 이제 종목입니다.
네.
국내 이제 대표 게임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최근에 이제 검은 사막 모바일과 관련돼서 해외 진출에 대한 이제 기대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 현재 대만 같은 경우는 7월 18일 일단은 사전 예약을 좀 시작한 것으로 보이고, 첫날 예약자 수가 56만 명을 좀 돌파한 상황이고, 지금까지 약 100만 명을 좀 돌파하면서 역대 대만에 출시했던 모바일 게임 중에서 사전 예약자 수가 현재 지금 가장 많은 수치를 지금 기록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서 현재 시장에서 아무래도 이 게임과 관련돼서 관심을 상당히 많이 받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대만뿐만 아니고 순차적으로 지금 4분기에 일본과 북미 지역 이렇게 게임을 출시할 것으로 보이고, 현재 국내 시장에서는 지금 게볼루션이라 가지고 게임 순위 사이트에서 계속적으로 2위에 높은 순위에 지금 랭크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마 2분기 실적도 상당히 좋을 것으로 보이고, 올해 뭐 연간 실적으로 보았을 때 영업이익 한 2천억은 충분히 넘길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게 보면 게임 업체들 valuation이 많을 때는 한 40배까지 줬는데 지금 현재 15배 정도 거래가 되고 있고, 대형 게임주들 최근에 보면 한 30배까지도 여전히 거래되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경쟁 업체들하고 비교해 봤을 때 펄어비스의 이 검은사막 게임이 상당히 인기도 많고 반응도 좋은데 불구하고 주가는 여전히 많이 조금 20만 원 초중반 눌려있다 말씀드리겠고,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지금 제가 22만 원 정도 매수가 말씀을 드리겠는데, 현재 장중 주가 흐름을 보시면 21,600원입니다. 그러니까 여유있게 22,000원 이하 가격에서는 매수 가능하다 말씀드리겠고, 목표 주가는 제가 한 30만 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전고점인 28만 7천 원 정도는 넘어서야 되지 않을까, 그런 측면에서는 게임 출시에 대한 기대감, 실적 기대감 남아있어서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 말씀드리겠고, 손절가는 한 20만 원 정도로 10% 정도 선호해서 짧게 잡고 가는 게 현명한 투자가 될 것이다 말씀을 드립니다.
네, 펄어비스로 대체 가능 종목을 언급해 주셨습니다. 게임주고요. 지금 현재 21만 6,100원에서 주가 움직이고 있는데 적정 매수 가격대 21만 원 선을 제시를 해주셨고요. 일단 목표 주가 30만 원까지 봅니다. 그리고 10%가 무너지면 손절가는 20만 원으로 함께 보고 대응 전략을 펴주셨습니다.